잠깐만, 집에서 받으면 안 된다니까? 무조건 구백 원 대낙. 신청 추가 내용이 자유롭게 입력 가능한 대낙은 짱대낙닷컴. 많은 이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유튜브 Yangra입니다. 자, 점검 끝나고 빠칭코 나왔습니다. 신규 빠칭코가 나왔고, 요거는 전반전은 구월 이십일일까지 하고 후반전은 시월 이십육일까지 뭐 추석 빠칭코가 나왔다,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추석 패키지 추석 빠칭코는 언제나 국룰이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몸빵 개봉을 또 안 해볼 수가 없겠죠? 바로 해보자면 일단 일반 게임 보유 참여권 한 개를 줍니다. 한 개를 주고 여기서 상자를 이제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데, 요런 상자 같은 거는 솔직하게 보통 비피가 정배긴 해요. 비피가 정배인데 그래도 저는 좀 보여드려야 되니까 올 상자로 모두 밀어 넣겠습니다. 솔직하게 걸릴 확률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보통은 비피로 가시면 좀 아쉽습니다. 빠칭코는 비피로 가는 게 국룰이었다. 이렇게 게임판을 이제 생성을 어, 해줍니다. 해주면 스페셜 게임 하실 거면 여기서 한 번 더 생성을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스페셜 게임 어, 한번 돌릴 거니까 이렇게 좀 상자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. 하고 생성을 해주시면 이렇게 판이 열립니다. 판이 열리고 스페셜 게임 같은 경우는 전반전 후반전 각 최초 이 회 천팔백이십 에프씨로 할인을 하고 있고, 일반 게임 같은 경우는 구백구십 에프씨 할인하고 있습니다. 천 에프씨도 안 되죠. 그래서 보통 빠칭코 이 할인 개수만큼은 일단 다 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일반 게임 한번 돌려보고 스페셜 게임 한번 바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여권 어차피 한 개를 주니까 뽑아보자면 여기에 살짝 느낌이 있죠. 있으면서 B, 일단 뭐 B가 떴습니다. 좋진 않죠. 육십억이냐 일반 포인트 하나냐 고를 수가 있습니다. 이건 포인트는 어디서 바꾸냐? 바로 오른쪽에서 뭐 칠십오 개를 모으면 요런 식으로, 뭐 삼십오 포인트는 요런 식으로 할 수 있고, 일 포인트는 오십억입니다. 그러니까 뭘 뽑든 최소 오십억은 보장이 된다라는 거고, 당연히 저는 육십억 있으니까 육십억을 골라주면 된다. 그냥 비피로만 육십 배가 떴습니다. 상당히 혜자인 그런 이벤트라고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 스페셜 게임은 직접 구매를 해가지고 여러분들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스페셜 게임 구매를 했고, 음, 교재도 주네요. 이거 필요 없는데. 보자, 이번에 느낌이 여기를 살짝 클릭을 해주면 <laughs> 음... 호호. <laughs> 너무 날먹인데? 아, 입꼬리가 안 내려오네. 아, 이거는 넥스 뭐 뒷, 뭐 뒷돈 이런 거 아닙니다. 아, 나 말이 버벅이네. 그런 거 절대 아니고. 뭐야, 끝이야? 아, 그 상자 골랐구나. 이러면 인게임 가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에스에스 이거 받았으니까 게임판을 좀 리셋을 해주고, 만약에 여기서 비피를 골랐다면 천오백억입니다. 천오백억. 천오백억이 확정인 그거였고, 와, 솔직히 지금 좀 아, 처음이네. 제가 무과금이라 가지고 많이 떨리긴 하는데 바로 요겁니다. 요거고, 여기서도 천오백억이 있네. 천오백억 씨씨 top price 오 강, 뭐 호날두 은카가 뜰 수도 있겠죠. 그리고 씨씨 오 명 선수 팩 일 강 요렇게 떴는데 뭐가 이득이지? 이러면 한번 검색을 해봅시다. 자, 찌찌 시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. 일단은 선수팩은 천오백 명. 근데 이거 엄청 많이 뜨나 본데 지금? 다 귀속이네? 일단 귀속이긴 한데 오 명이 뜨면 일단 제일 좋긴 하네요. 오 명이 뜨면. 그리고 은카 기준으로 한 육십 명을 좀 잘라보면 선수 같이 해가지고 이 한 칸이 열일곱 명이거든요. 열일곱 명. 아, 그러면 삼십사 그래서 뭐 오십일. 그 은카팩이 뜨면 제일 안 좋네. 어, 은카팩은 고점만 높고 제일 안 좋다. 뭔가 비피 뜰 것 같긴 한데. 슛. 오, 깜짝아. 다섯 명인 줄 알았는데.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고. 호날두 뜰 수도 있잖아, 막말로. 자, 포르투갈 한 번만. 포르투갈. 어, 스페인? 조진 것 같은데. 오케이, 천사백억. 아, 그래도 뭐 평타는 쳤다. 백십육 부스케츠. 빠칭코 여러분들 인생 한방입니다. 천팔백이십 에프씨로 뭐 천백 든 레전드가 나왔습니다. 아, 그래도 요거는 귀속도 좀 아니라 가지고 괜찮네요. 천팔백이십 에프씨 투자해서 천오백억 정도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외에도 아까 일반 게임 무료 참여권에서 육십억도 떴고요. 굉장히 혜자니까 일단 에프씨 남으시는 분들은 뭐 쿠폰을 나중에 사용할 계획이 있다 그러면 이거를 아끼셔도 되는데, 내가 지금 쿠폰도 다 썼고 빠칭코 요거 좀 투자할 거다 하면 충분히 저는 좋다고 봅니다. 또 많은 꿀팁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